허리 붙이는 게 쉽지 않고요 엄지발가락, 허리 쪽은 좀 시원한 느낌이 드는데. 근데 위안이 되는 느낌이 들고요. 예, 예. 네. 기분 편안합니다. 예. 혹시 꼭 5분만 해야 하는 거예요? 10분 하면 뭐 10cm가 줄고 오. 이런 거 없어요? 충분한 허리가 마이너스예요한 네. 번에 음. 5분이 최고입니다. 아, 아. 아. 그만! 이제 오도메이드하는 시간이 정확하게 지나갔습니다. 천천히 일어나시요 천천히 보시고요. 충분히 릴렉스하시고 아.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 아. 있는 그대로 그냥 바로 제기요 네. 네. 바로 재야죠. 박정규 씨 아까 몇이었죠? 89 89? 8구 팔십구. 죠 정확히 87 80이. 2cm, 2cm. 가 줄었고요. 오. 네. 진짜? 손모 뭐 그래, 편안하게. 몇이었죠9 9 c m 센거든요몇이센어요 여세요? 아, 구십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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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센가 줄었습니다. 가슴을 했고요. 네. 음. 지금 이건, 우리 이건 체험해 있어요. 주시는 중부방청분은요 허리 그 태가 네. 바뀌었어요 지금. 어 진짜 어르저 과연. 8 2와 4cm가 들어들어요 아니 여러분 잠깐아요 우리가 유반적으로 보더라도 바지 위로 나왔던 배가. 네. 네. 어 진짜 웃어졌 네, 진짜. <laughs> 순관적으로 없어졌고요. 아니 아까 이분은 제일때이게 <laughs> 웃으셨잖아요. 막 흔들렸었는데. <laughs> 그게 지금 딱 없어졌을 진짜로. 잠시만요. 허리 느낌 어떻습니까? 다이어트를 해보세요, 감이 아, 정말 허리가 너무 아팠거든요. 그래서, 아, 뭐 어떻게 되는 게 아닌가 싶었는데, 어, 저도 지금 보니까, 예, 육안으로 보이는 제 뱃살이 없어졌네요. 오. 지금 세 분이 스트레칭 체험을 하셨는데, 계산을 해보니까 평균적으로 4.3cm가 지금 감소가 됐고요. 한이 상황을 전문가 입장에서는 어떻게 체크하고 싶습니까? 일단 보니까 어, 이 자세가 좀 쉬워 보이더라도 이 허리 강화 운동과 복근 강화 운동이 동시에 되는 자세예요. 그래서 음. 허리가 원래 많이 운동을 안 하셔서 풀어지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한 번에 통증도 많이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서 이제 풀어졌던 근육들이 쫙 붙으면서 사이즈 감소 효과가 있을 수 있고 또두 번째는. 우리 몸에는 림프라는 기관이 있는데요. 예. 이 림프가 적절히 자극이 돼야지만 몸에 노폐물도 잘 빠져나가고 신진대사가 원활해져서 살이 잘안 찌는 체형을 네. 유지를 할 수가 있거든요. 오. 근데 지금 저 자세가 우리 몸의 중요한 림프 기관인 겨드랑이 부분, 서혜부 부분, 무릎 뒤 부분의 림프가 동시에 자극이 되는 자세예요. 아. 예, 그렇기 때문에. 자세를 꾸준히 진행을 하면 살이 앞으로도 잘안 찌는 체질로 유지하는 데는 도움이 될것 같습니다. 몸매 <목소리도> 비법 또 다른 본인만 가지고 있는 비법이 있다면 아, 아끼지 마시고 다 쏟아부어 주시기 바랍니다. 어떤 비법이 있습니까? TV에서 하는 걸 보고 이제 따라해봤는데요. 음. 결혼하셔서 출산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회사에서 의자에서 오래 근무하시는 분들은 음. 음. 골반이 이제 틀어지거나 벌려질 수가 있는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제 개발한 방법입니다. 음. 그 틀어져 있는 골반을 바로 잡아주는 체조. 음. 네. 제가 골반에 무슨 좀안 좋은 상태이긴 한것 같은데 제가 골반이 틀어져 있는지 안 틀어져 있는지를 모르니까 음. 그거부터 먼저 알아야 될것 같은데 그알수 있는 방법도 있나요? 아또 신문을 사용합니다. 신문지를 사용하는데요. 네. 신분. 네. 신분. 먼저 신문의 위에. 目を閉じて足を高く上げながら足踏みをして50回ぐらいします 네, 그 위에서 눈을 감은 채로 50회 정도 제자리 걸음을 합니다. 아, 예. 이때 무릎을 예. 높게 올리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무릎을 높게 올리고요. 골반이 좀 확인하고 싶다 하시는 분 있으세요? 감사합니다. 무대 위로 올라가세요. 총네 분이 그리면 네. 이 체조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을 감아 <놀람> 주시고요. 시작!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일곱, 일곱, 여덟, 여섯, 아홉, 열, 열하나, 스물 둘, 스물 셋, 스물 넷, 스물 다섯, 스물 여섯, 스물 일곱, 여섯, 스물 일곱, 삼십, 삼십 일, 삼십 이, 삼십 사, 삼십 사, 삼십 오, 삼십 육, 30, 38, 39, 40, 41, 42, 43, 44, 45, 45, 46, 47, 48, 49, 50 누구부터? 그 자리에서 움직일 수 없습니다, 최인공왜이 박재범은 오른쪽 바라보고 있고요 왜김종희씨가 입으로 서로 바라보고 있을까요? 일단 눈을 떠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laughs> 예그 자리에 계셔주시고요 백분에서 면년두 사람 칼라벌 했어요 지금 50분이 이 정도면 네.